안녕하세요. 라빈스입니다. 라빈스의 멋진 인생 사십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소요시간 약 십 분간입니다. 어, 라빈스의 멋진 인생 일 부부터 사십일 부까지 어, 찰, 시, 각각 십 분씩 촬영하여 어, 틱톡에 업로드 되어 있고요. 유튜브는 제한이 좀, 어, 등록 제한이 좀 있어서 천천히 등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틱톡에서 라빈스 강의 멋진 인생 보셨나요? 보시고 좋으시, 좋으면, 강의 내용이 좋으면 <clears throat> 팔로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앞에 사십일 부까지 주된 내용은 어, 멋진 인생을 살려면 봉사활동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주변에 많이 베풀고 살면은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이 다 맞죠? 여러분은 많이 베풀고 많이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나요? 혹시 돈을 재놓고 있지는 않나요? 돈, 돈 버는 사람들 보면은 사업하는 사람입니다. 돈을 갖다가 어, 삼억 있는 사람은 오억 벌라고 악착같이 합니다. 또 오억 있는 사람은 십억을 벌라고 악착같이 하고, 십억 있는 사람은 이십억 벌라고 악착같이 합니다. 이십억 있는 사람은 오십억 벌라고 악착같이 하죠. 오십억 있는 사람은 백억 벌라고 악착같이 하죠. 그래 하는 과정에서 베푸는 걸 안 하고 봉사활동도 안 하고 기부도 안 하고 악착같이 지고 있습니다. 악착같이. 죽을 때까지. 지금 뉴스에 한 번씩 보면은 건물도 몇 개 있고, 뭐 서울 같은 경우에 최근에 많이 죽-, 그런 사람도 많이 사망했는데 누군가의 칼 맞아 많이 죽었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그 사람이 뭐 꼭 칼을 맞아야 될 이유는 없는데 주변에 쉽게 말해서 그 사람이 건물이 한 세 개 정도 있다 치면 돈이 상당히 많은 부자인데 나이도 많고, 근데 주변에 평소에 많이 안 베풀었겠죠. 베풀 수도 있는데 안 베풀었으니까 그 공 해가지고 좀 가난한데 뭔가 저 사람한테 돈을 좀 뺏어내야 되겠다. 아니면 뭔가 좀 불만이 많아. 그러다 보면은 그런 해코지를 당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죽기 전에 이미 예전, 옛날부터 좀 많이 베풀었으면은 해코지 합니까? 안 하겠죠. 얻어먹는데 설마 얻어먹어놓고 막 해코지 하겠습니까? 그런 사람도 간혹 있지만 거의 뭐 얻어먹고 나면은 뭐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잖아요. 그죠? 또, 또 얻어먹어야 되니까.
경주의 최부자 이야기 아십니까? 경주의 최부자는 대대로 부자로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부자 매뉴얼이 있습니다. 자, 부자 매뉴얼이 주된 내용이 보면은 가뭄이 오거나 농사가 어, 못 지어가 살이 없을 경우는 어느 정도 곳간을 열어서 어, 없는 분들, 쉽게 말하면 평민들 뭐 이런 사람들 돈이 없고 살, 살살 돈도 없고 어, 농사도 잘못돼가 흉년이고 뭐 이러니까 그 곳간에 있던 살을 풀어가 나눠줍니다. 그 부자가, 최부자가. 그걸 자식이 또 보겠죠. 자식한테 똑바로 가르칩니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혼자 욕심 내지 말고 우리가 부자로 사는 이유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사니까 그 사람들 우리 도움을 많이 준다. 그래서 그 매뉴얼대로 그런 기본적인 매뉴얼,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있겠죠. 그 매뉴얼을 잘 지키면 대대로 부자로 계속 살 수 있다. 근데 엉뚱짓 하면은 칼 맞는다. 칼 맞아. 잘 알아야 된다. 자식들이 부모한테 그런 걸 제대로 배우겠죠. 자식은 누구 보고 배웁니까? 어릴 때부터 부모한테 배우는 거죠. 부모가 똑바른 인생 살면은 자식도 똑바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부모가 도박이나 하고 못된 짓이나 하고 여자하고 못된 짓이나 하고 또 술 먹고 방탕한 생활하고 그런 사람들은 자식도 비슷합니다. 왜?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랐으니까. 그죠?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닮아갑니다. 아버지가 어, 자기 마누라를 어, 폭력을 휘두르고 계속 두드려 패고 그런 자식들은 거의 다 보면은 아버지 닮아갑니다. 데이트 폭력 요즘 억수로 많죠? 왜 건절이 안 되죠, 그거? 강력하게 대처해야죠. 못된 짓 하는 사람 잡아가 혼을 내줘야 됩니다, 혼을. 그냥 막 법이 물러가지고, 어? 적당하게 대충대충 하니까 여자들이 칼 맞아 죽는 겁니다. 잘 알아야 됩니다. 잘 알아야 돼. 접근 명령부터 해가 접근, 접근 못하게 아예 차단해야 됩니다. 조그마한 어떤 폭력이 있으면 그 다음부터 계속 폭력을 한다고. 여자들이 무슨 힘이 있어요? 일단 체격적으로 보면 남자가 강하잖아. 저 패면 꼼짝 못하면 맞습니다. 제 주변에 옛날에 웨딩 사업할 때 같은 업체에 남자가 그것도 사진학과 나온 놈이 뒤졌는데 이번에 죽었어. 잘 죽었어요, 그 사람. 뭐 때문에 죽었는지 몰라. 근데 그 사람 못된 짓 많이 했어, 옛날에.
그, 그, 어? 그 사람 마누라가 있는데 웨딩 사업을 같이 하다 보니 자주 만났겠죠. 마누라 눈티 반티 돼 있더라고. 어찌 된 거예요 도대체? 남편이 좁혀가지고 시, 실명위기까지 갔어요. 백병 실리 간 적도 있고 별일이 다 있었어요. 이혼하세요 내가. 어디 그런 남자하고 살아요. 폭력이나 하고 못된 짓 하고. 그 사람이요 그 짐승이지. 짐승하고 살아요. 당신이 정신 나갔네 이랬어요 제가. 그래도 이혼 안 하더라고. 뭐 이유가 있겠죠. 이혼 안 하는 이유는 이유가 있겠죠. 부부끼리 무슨 문제가 있거나 뭐 있기 때문에 이혼 안 하는 거겠죠. 이혼해라도 안 하더라고요. 못된 짓을 하고, 어? 학교 다닐 때도 경성대 다닐 때도 그 사람 못된 짓 많이 했어요. 정상적으로 저한테 그래서 맞아 뒤지는데 내가 많이 봐준 겁니다. 그거. 아주 파렴치하고 사람이 못된 짓 하고 어디에 그런 짓을 하고 있어. 여자, 약한 여성을, 어, 마누라를 좁혀. 이 개새끼 아니야 그거. 야, 이 개새끼야. 욕해서 미안합니다. 그 새끼한테 욕했어요. 뒤졌어 그 사람. 벌써 하늘을 가겠다고. 못된 사람이 빨리 뒤지지. 어디 새끼 베푸는 것도 하나도 없이 마누라를 좁혀고, 어, 술이나 처먹고 오만 짓 하고 돌아다니고 그러진다고 개새끼가 막 못된 놈 새끼. 밤말때기 양사에도 맞을 놈 그거. 어디 그런 짓 하고 돌아다니고 있어. 뭐 강의하다 보니 좀 욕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그 사람은 정말 사람이 아닙니다. 짐승입니다. 짐승. 동물이라고 동물. 우리가 끝, 끝 가죽은, 가죽은 다 사람처럼 보이죠. 짐승들은 억수로 많습니다. 주변에. 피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 절대 만나면 안 됩니다. 한두 명이 아닙니다. 억수로 많습니다. 여자들 괴롭히고 폭행하고 이런 사람 억수 많습니다. 돌려차기 이야기 알죠? 뉴스 나왔죠? 아무도 아무 아는 사람도 아닌 사람을 돌려차기로 쭉 패가지고 성폭행하려고 별짓 다 하고 어디 그런 짓 합니까? 어? 정말로 희한한 세상입니다. 희한한 세상. 얼마나 법이 무르고 얼마나 다 봐주면 별놈이 다 나옵니다. 별놈이. 별 잡놈이 잔, 잡놈 잔, 잡년이 다 나옵니다. 예전에 그 있죠. 계곡에 물에 빠져 죽인 사람, 대기업 땡긴 사람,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돈 뺏고 오만 짓 다 하고 결국은 그 사람 물에 빠져 죽였잖아. 그 사람도 어, 그 여자를 좋아하면 안 되는데 여자 좋아하면서 그래 엮인 거잖아요. 여자를 왜 좋아합니까? 그걸 모르는 여자를. 적당하게 거리를 뒀어야지. 그런 걸 못하니까 그래 엮이는 거예요.
라빈스는 저는 절대로 여자들 근처 오면 따끔하게 뭐라지. 젊을 때부터 그랬습니다. 유일하게 여성을 뭐라 하는 거는 라빈스밖에 없습니다. 주변에 보면. 저는 똑, 똑바로 이야기합니다. 잘하는 분은 내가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똑바로 예의를 갖추지만 못된 짓 하고 도와줬는데 뒤통수나 치고 그런 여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꽃뱀도 많고 제 근처에 얼씬도 못합니다. 비근한 예로 하나 해줄게요. 자, 피자집에 제가 맛집 밴드 리더 하면서 밴드장입니다. 한 회원이 한 밴드 두 개 한 약 오백 명 정도 됩니다. 거기 회원을 들어왔길래 나와보세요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회도 사주고 물어보니까 아들이 피자집 한대요. 그래서 제가 피자집 거의 매일 출근했습니다. 팔아주러. 그리고 온라인에 밴드에다가 무료로 홍보 많이 해줬습니다. 지금 가게 잘 됩니다. 초창기 때는 그렇게 잘 되지 않았습니다. 평일에 손님 많이 없습니다. 제가 가서 많이 지인들 오래 해가 팔아줬습니다. 다. 매상도 많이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 예전에 모임할 때 거기에 우리 맛집 모임을 정기 모임을 했어요. 한 열여섯 명인가 왔는데 회비를 삼만 원씩 내라고 분명히 이야기했고 그 여성도 내겠다 했고 공지 다 올려놨습니다. 그 여성이 받고 또 자기가 데리고 온 여성들 회비 다 내야 됩니다 했어요. 그런데 그 자기가 데리고 온 여자 둘이는 나이가 좀 있더라고. 실컷 그걸 처먹는다고. 실컷 처먹고 도망가 보더라고. 그래서 그 여성 보고 회비 다 내라 이랬거든. 그 여성 거 내고 본인 것도 내고 그 여성 것도 안 냈고 본인 것도 안 냈어요. 아주 파렴치합니다, 여자가. 그, 그게 무슨 업주예요, 업주. 그래가지고 공지에는 삼만 원, 회비 삼만 원입니다 하고 피자집에서 행사를 했고, 피자를 밴드장인 저, 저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피자, 파스타 종류별로 한 오십만 원씩 다 시켜봤어요. 술하고. 그 여성이 업주가 다 시켰다고. 그 여성이 자기 아들이 하는 가게래. 돈 벌 요량으로 한 삼십오만 원, 삼십만 원쯤 시키면 되는 걸 오십만 원씩 때려 시켜보고 상위에 피자가 잔뜩 있어요. 잔뜩. 사람들이 묵다가 막 진리가 너무 많아가 어디 그런 짓 합니까? 못된 짓 하고. 그전에도 바가지를 많이 세웠어요. 지인이 오면 뭐 한 십만 원에서 내외 피자 먹으면 보통 십만 원 내잖아, 그죠? 한 두세 명 모이면. 근데 보통 술을, 그 집에 술 종류가 다 있기 때문에 지인 중에 술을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호프를 갖다 열다섯 잔 먹습니다. 다 처먹어놓고는, 근데 동기입니다. 동기인데 처먹어놓고는 다음날 전화가 십칠만 원 너무 비싸게 나왔대. 제가 그래서 니가 다 처먹다 이 새끼야. 어? 나는 소주 반밖에 안 먹다고. 니가 술을 다 처먹다고. 니가 뭔 술값이 팔만 원이다 이놈, 이놈 새끼야. 그리고 피자는 오만 원이고. 그리고 여자들 술 먹고 계산해봐라. 십칠 안 나오는가. 행실 똑바로 해. 앞으로 니 광안리 못 온다 이랬어요.
그러고 지금 정리하고 잘라붙고 인생 자체가 안 됩니다. 그 사람. 양아치 갑니다. 양아치 가. 내 전화 한 통이면 그 사람 끌배 돼요. 끌배. 그 사업하는데 다 알아요. 어딘지. 그 리-, 대장한테 전화하면은 바로 잘립니다. 그거는. 불쌍해서 지금 놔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도 욕을 하면 했고 결례해서 바로 고소장 넣으려다가 지금 참고 있는 겁니다. 웬만하면 봐주는데 또 엉뚱짓 하면 바로 고소장 들어갑니다. 사업도 못합니다. 그거는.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시간이 조금 십이 분, 십 분인데 십이 분 지났습니다. 아무튼 욕도 하고 가함질해서 죄송하고 진짜 못된 사람 많습니다. 저는 라빈스는 절대로 못된 사람 그냥 안 둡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선량한 사람들 피해를 많이 줍니다. 피해를 못 주게 막, 막아야 됩니다. 무조건. 못된 짓 하고 해코지하고 그런 사람들 특히 혼을 내줘야 됩니다. 법이 못하면 개인이 합니다. 개인이. 제가 합니다. 제가. 여러분 강의를 라빈스의 멋진 인생 사십이 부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시간 조금 오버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어, 강의 내용은, 강의 내용이 좋으면은 좋아요, 팔로우, 구독 꼭 클릭 바랍니다. 저는 강의를 계속 앞으로, 어, 라빈스의 멋진 인생은 계속 이어갑니다. 아마 지금 이제는 사십이 부지만 사백 부, 사천 부 이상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계속 하루에, 어, 십 분씩, 각 십 분씩 한 다섯 편 내지 열 편 정도 촬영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굉장히 많습니다. 제 머리에 빵빵하게 있습니다. 독서도 많이 했고 사회 경험도 상당히 많습니다. 별의별 다 했습니다. 봉사활동도 십 년 넘게 했고 해병대, 해병전에 봉사활동한 거 앞에 이야기 많이 했, 했죠. 그래서 다양한 경험이 워낙 많기 때문에 또 주변에 사람들 많이 돕고 삽니다. 돈이 필요하면 돈을 벌게 또 해줍니다. 다. 거짓말 안 합니다. 저는 십억짜리 강의도 안 합니다. 백억짜리 강의를 십칠 년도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이미 백억이 다 돼 있고 이미 지은 사람은 지하지 않았죠. 길을 닦고 있는데 어떻게 부자가 돼요? 암만 얘기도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은. 준비도 안 돼 있고 인생 자체가 밑바닥이에요. 하루층이에요. 하루층. 절대로 상층 못 올라옵니다. 그런 사람들. 마인드 자체가 안 돼 있습니다. 뜯어말기도 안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둬야 됩니다. 가난하게 살고로. 할 수 없잖아요. 정부에서 나오는 돈 받아가 먹, 먹고 살겠지 뭐. 그죠? 아무튼 그래, 어, 강의를 길게 했는데 감사드리고 또, 어, 라빈스의 멋진 인생 사십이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빈스의 멋진 인생 사십삼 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